선생님, 저번 시간에 이어 상열하냉이 있는 고혈압자와 아니면 저혈압이었는데 고혈압으로 바뀌신 분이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상열하냉이 정확히 어떤 거예요?
동양의학에서는 우리 인체의 상부, 즉 상초에는 플러스 10 정도의 양기가 흐르고 하부, 즉 하초에는 마이너스 10 정도의 차가운 기운과 음액이 있어서 상하가 서로 교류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이거를 수승화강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렇게 상초의 양기와 하초의 음기가 서로 교류가 잘 되어야, 즉 수승화강이 잘 되어야 인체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건강을 좀 챙기시는 분들이 단전호흡을 해서 이 호흡을 아래로 깊게 내리는 훈련을 하는 거고요. 즉 단전호흡을 하면 상체에 있는 양기를 담은 호흡이 저 하부 단전에까지 잘 내려가 하부에 있는 신장과 부신이 활성화되면 호르몬의 생성 분비 기능이 좋아져서 심장과 뇌로 잘 올라가서 인체의 체력이라든지 활력을 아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수승화강이 잘 되는 거는 상부의 기능이 내려가서 하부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이게 활성화되면 신장과 부신이 기능이 좋아져서 호르몬이 잘 생성되어 체력과 활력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네, 그게 본래 타고난 체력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잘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과거에 심한 체기로 명치부에 담적이 형성되어 중초가 막혀 있거나 때론 심한 스트레스와 긴장으로 간의 기가 울체되면서 명치까지 같이 긴장되어 명치와 옆구리가 뻣뻣하게 굳어진 경우 상체의 양기는 하부로 잘 내려가지 못하고 흉부에 정체되게 되죠. 상체의 양기가 하부로 내려가지 못하니 하부의 기운은 점점 무력해지고 힘이 약해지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상태를 상실하허의 상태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이게 진행이 되면 흉부에는 열이 점점 쌓여서 가슴과 얼굴에 열이 팽창하게 되고 하부는 하부대로 점점 냉해져서 이제는 설사를 하거나 무름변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허리도 약해지고 하지가 차고 저린 증상이라든지 무력감까지 나타날 수 있는 거고.
선생님 말씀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명치 부위가 굳어지고 막혀 있으면 상초에는 열이 차고 하초는 무력해지고 냉해지면서 상실하허나 상열하냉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하지만 가끔은 명치부의 막힘과 굳어짐 외에도 하체 자체로 냉기가 침범해서 상열하냉을 조장할 수 있죠.
그런 냉기는 몸으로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평소 찬 음식이나 찬 음료를 자주 섭취한 사람들이 복강 내부로 찬 기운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과로를 심하게 하거나 신경을 많이 쓴 상태에서 몸이 약해져 있을 때 찬 곳에서 좀 기거를 하거나 찬 바닥에서 잠을 잔 경우에도 냉기는 인체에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상열하냉 체질에서 혈압이 오르면 저번 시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체열을 내리거나 혈관의 긴장과 수축을 풀어주는 게 아니라 상열하냉을 고쳐주는 약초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상체열을 내리고 긴장을 완화시키는 약초를 쓰면 초기에는 열이 내리면서 혈압이 내리고 몸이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약을 점점 쓰면 하체 자체가 더 냉해지면서 설사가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인체는 몸이 더 안 좋아지게 되는 거죠. 이래서 하체가 더 냉해지게 되면 이 상체에 있는 열은 더 아래로 내려오지 못하고 가두어지면서 상열 하냉이 점점 더 심해져서 혈압까지 더 높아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럼 상열하냉은 어떻게 고쳐야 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는 이 중초에 막혀있는 기운을 풀어주고 정체되어 있는 수분과 습담을 살살 녹여주는 약초를 쓰면서 상체에 동하는 열은 살짝 완화시켜주는 정도로만 열을 내려주고 하체는 약간 따뜻하게 하면서 은근하게 불을 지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간과 혈액을 자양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해준다면 상초는 열이 덜해지고 중초의 기운은 잘 풀어지면서 하초는 약간 따뜻하게 되면서 혈액순환이 이렇게 촉진되기 때문에 상열하냉이 어느 정도는 풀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이 혈압이 있으면 어떻게 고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상열하냉만 고쳐주게 된다면 실질적으로는 상체의 열압이 내려가기 때문에 저절로 혈압이 내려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혈관에 지방단백 노폐소가 좀 쪄들어 있거나 아니면 혈관의 압력으로 혈관에 상처가 되면서 동맥경화가 된 경우라면 혈관을 자양해주는 당귀라든지 천마를 사용하면서 지방단백 노폐소를 녹여주는 초초봉출, 초초향부자, 초초현호, 강황, 울금, 백기자 같은 약들이 들어가야겠죠. 하지만 이런 약들은 위와 장 자체에도 이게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열 하냉이 현재 오래 진행된 경우에는 양을 좀 조절해서 써야 할 것 같고요.
네. 말씀만 들어도 혈압이 내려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느낌인데요.
네.
그런데 스님, 가끔 약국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몸이 약하게 생기신 분들이 옛날에는 저혈압이었는데 시간이 가면서 고혈압이 된다고 왜 그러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저도 이유가 궁금해요. 왜 그런 거예요?
젊었을 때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심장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느리고 약하게 뛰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렇게 심장이 느리고 약하니까 혈류가 굉장히 느리고 약하게 뛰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약한 물살에 이끼가 잘 끼듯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음식을 과식하지 않아도 혈관에 영양소 찌꺼기들이 잘 끼게 되어요.
아.
이게 시간이 지나면 혈관에 끼어있는 영양소들이 점점 단단하게 굳으면서 동맥경화로 발전하게 되는 거고요. 따라서 혈관이 단단하게 되면 이제는 조금만 심장이 빨리 뛰어도 혈관이 잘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고혈압이 나타나게 되겠죠.
음.
그래서 예전에 저혈압이었던 사람이 고혈압이 되었다라고 한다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심장이 느리고 약해서 혈류가 느리고 약했다. 그리고 이렇게 혈류가 약하기 때문에 몸의 영양소들이 혈관에 이끼처럼 잘 쌓이게 되었다. 그리고 이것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혈관이 동맥경화로 단단하게 되었다. 따라서 혈관이 동맥경화가 되면 심장이 빨리 뛰었을 때 혈관이 잘 늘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는 고혈압이 되었다 라고 설명해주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럼 그런 분들도 혈관의 동맥경화를 고쳐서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요. 특히 이런 분들은 심장의 기능이 아주 느리고 약하기 때문에 위장의 운동도 느리고 약하거든요. 따라서 음식물이 100% 소화되고 분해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심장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면서 위장의 소화력을 굉장히 향상시켜 주어야 해요. 거기에 혈관을 자양하면서 탄력을 주기 위해서 당귀라든지 천궁이라든지 천마 같은 약재로 써줘야 할 것 같고, 나이가 들면서 부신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호르몬이 생성이 덜 되면서 심장이 더 힘들어지므로 부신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한약재들도 넣어줘야 될 것 같고, 거기에 혈관의 노폐물을 녹여주는 초초봉추라든지 초초향부자, 백개자 같은 약들과 단단해진 혈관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단목, 도인, 헌호색 같은 약들을 같이 써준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혈압약을 드시지 않게 도와드리거나 아니면 혈압약을 드신 지 얼마 안 됐다면은 혈압약을 끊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어렵지만 원리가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결국 오장육부를 활성화하고 찌꺼기를 녹여주면서 혈관의 탄력을 보충해주면 한약으로도 혈압을 고칠 수 있다는 거네요.
어느 정도는요.
오, 확실히 한약은 양약하고 다르게 몸의 기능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매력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오늘 저번 시간에 이어 혈압에 대한 이야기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했습니다.